X라는 것이 Y라는 거를 항진한다. X가 Y를 증가시킨다. X 때문에 Y가 숫자가 늘어난다. 커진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이 메커니즘을 동반합니다. 뭐냐면은 이렇게 Y가 증가할 때 Y가 Y의 양에 의존해야 또 감소가 일어납니다. 이것의 의미를 이제 좀 나중에 살펴볼 텐데요. 이게 어떤 먹이고 X가 먹이고 Y는 그 먹이를 먹는 뭐 어떤 짐승이다, 뭐 포식자다 이렇게 했을 때 이 먹이가 늘어나면 포식자도 늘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X가 Y를 증가시키는데 Y가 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질병이나 또는 그 나이가 들어서 죽는 숫자도 많아집니다. 결국에는 이 Y가 일정한 레벨에 도달하게 돼요. 그러니까 X가 많다고 Y가 마냥 늘어나는 게 아니라 어떤 항정 상태 역동성, dynamics를 보입니다. 그래서 그게 이제 중요한 거여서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요. 그다음에 이 두 가지는 서로 굉장히 다른 기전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제가 여기서는 이제 유전자 네트워크를 예로 들어서 이런 생물 역동성을 말씀드리는데, 생물이 아니어도 심지어는 사회적인 어떤 역동적인 현상이라든지 또는 공학적인 뭐 거라든지 여기서도 이러한 것들이 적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.